안녕하세요. 대구태풍입니다. 네, 무작정 따라하기 제40강 일목균형표 총정리편입니다. 네, 어찌어찌 했는데 벌써 40강이에요. <laughs> 예, 매일 했다 치더라도 40일이고 이틀에 한 강씩 했다면 무려 80일, 거의 한 석 달에 가까운 이야기죠. 참 부지런히 달려온 것 같습니다. 물론 막판에 제가 조금 요령도 피고 혹은 뭐 이런 모임들, 또 제 사무실, 그러니까 중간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책을 펴내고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조금 강의가 <laughs> 좀 끊긴 건 있었습니다. 끊어진 게 있었죠. 네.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일목균형표를 오늘은 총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느끼시는가 모르겠지만 일목균형표를 가지고 제가 20강을 했어요. 아, 일목균형표가 뭐 그렇게 양이 많아서 강의를 20강이나 <laughs> 하느냐. <laughs> 그런 면에서 보면 좀 제가 과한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일목균형표를 풀어냄에 있어서 깊이를 놓고 본다면 제가 깊이가 깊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20강을 했어요. 그래서 좀 별거 아닌 걸 왜 이렇게 길게 오랜 강의를 했느냐라고 하신다면 <laughs> 제가 좀 부끄럽습니다. <laughs> 제가 공부를 많이 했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러나 공부를 함에 있어서, 주식 공부를 함에 있어서 어떤 기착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혹은 이게 수식이나 모든 걸 다뤄 이렇게 가다 보니까 왠지 자꾸 눈에 띄는 형태들, 차트의 형태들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자꾸 보이는데, 거기에 가장 많이 눈에 보이는 부분들이 대칭과 그리고 지지와 저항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조금 더 쉽게 볼 수 없을까, 혹은 좀 명확하게 볼 수 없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평처럼 곡선인 선보다는 일목균형표의 고가와 저가를 가지고 2로 나눈 선인 평균선이죠. 평균값의 선이 캔들을 보는데 조금 더 유리해 보이더라. 그래서 저는 이평의 곡선보다는 바로 일목균형표를 활용한 평균값의 직선의 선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평균값에 기간값을 주고, 평균값이란 고가와 저가에 나누기 2를 한 그 평균값에 기간값을 주고 거기에 일정한 비율 그리고 일정한 값을 빼주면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궁금해 하시는 피보나치라든지 혹은 대칭이라든지, 그리고 심지어 어떤 분들이 사용하시는 기간값에 의한 피보나치와 엘리엇 파동까지 이런 부분들이 선들로 표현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런 부분들은 다 대부분 지지와 저항과 대칭을 응용하거나 그 범주에서 벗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총정리라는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가장 제가 일목균형표를 20강이나 했는 이유, 그 이유가 바로 제가 현재 가장 애용하고 있는 선들의 근간이 바로 일목균형표다. 그래서 일목균형표의 어떤 역할 그리고 활용가치, 앞으로 여러분들이 저보다 공부를 더 많이 하신다면 지금 방금 제가 언급드렸던 부분을 뛰어넘는 그런 공부도 하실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자, 일목균형표는 고가와 저가를 더해서 그걸 나누기 2를 한 선입니다. 여기는 전환선, 기준선, 그리고 선행스팬 2번이 여기에 포함이 되고, 선행스팬 1번은 전환선과 기준선을 더해서 나누기 2를 한 값입니다. 네, 그렇고요. 그리고 후행스팬인데 후행스팬은 그냥 종가선입니다. 종가를 뒤로 25칸 밀어놓은 선이죠. 일단 여기는 구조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빼고, 이렇게 일목균형표에 있는 근간을 이루는 4개의 선들은 바로 그 고가와 저가를 더해서 나누기 한 선이다. 그래서 그 선의 형태는 곡선이라기보다는 직선형일 때가 더 많다. 그리고 그러한 직선임에도 불구하고 이평들처럼 역배열도 있고 정배열도 존재한다. 그래서 역배열과 정배열을 제대로 활용을 해보기 위해서 25칸 밀어놓은 선행 span을 원래 자리로 돌려서 그냥 span 1번으로 만들어서 전환선과 기준선과 span 1번과 span 2번으로 해서 역배열, 정배열화해서 이평체로 활용도 할 수 있다. 그리고 거기에는 정배열이 역배열이 된다라는 의미에서 역배열이 정배열화 되어가는 과정 속에 이평들은 이렇게 그냥 크로스 혹은 잠시 스쳐가는 이런 형태가 나오지만 직선형인 일목균형표 선들은 합쳐지는 모습, 선이 완전하게 동일하게 합쳐지는 자리가 나온다. 그런 곳이 쉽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활용 가치가 높다. 그냥 겹쳐져 버립니다, 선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처럼 일목균형표를 태풍 기준 일목균형표처럼 전환선, 기준선, span 1번, span 2번, 선행 span 말고요. 그렇게 해서 한번 설치를 해보시라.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은 전부 다 검색기로 찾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일목균형표 상의 검색기로 활용을 하실 때에 비교와 그리고 돌파 이런 부분들이 일목균형표 안에도 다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활용하실 때 고가와 저가의 값을 가지고 하는 보조지표가 있습니다. 여기 Stochastic Fast라는 게 있습니다.
Stochastic Fast 조건 검색기의 조건을 가지고 하시면 또한 일목균형표의 선들을 찾는데 또 보조로 활용이 됩니다. 잘 활용해 보시면 값들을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일목균형표에 대한 모든 것, 제가 알고 있는 것, 제가 연구한 것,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여러분들에게 오픈해 드렸고 공개해 드렸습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단지 여러분들에게 <laughs> 만들어서 드리지 않았을 뿐이지, 제가 모든 걸 설명 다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공부해 보시면 <laughs> 다 찾을 수 있는 거고 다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일목균형표 여러분들 소중한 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소중한 선이 되었으면 하네요. 좀 이해가 안 되시거나 궁금하신 부분들은 여러분들 처음부터 강의도 좀 유심히 좀 들어주시고, 행여 또 그래도 잘 모르시면 저한테 질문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되고, 차후에 제가 다시 책을 하나 낸다면 이 부분 일목균형표에 대해서 한번 깊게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laughs> 네. 고생 많으셨고요. 예, 40강이란 긴 강의를 해왔습니다. 해왔는 부분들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어젯밤에 제가 또 일목균형표의 조건을 하나 넣어서 검색기도 하나 토론 시간에 보여드렸죠. 일목균형표는 그렇게 활용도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또 검색기 많이 만드시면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예, 여러분 일목균형표의 선도 일반 이평들처럼 역배열과 정배열이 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고가와 저가로 했기 때문에 우리가 선의 이해를 하는데 훨씬 안정감 있고 유리한 면이 있다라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 많이 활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무작정 따라하기가 수식관리자가 아닌 조건 검색기로 가려고 합니다. 수식관리자 무작정 따라하기는 많이 하셨으니까 이제 기초는 어느 정도 되셨다 보고 이후의 심화 과정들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되고요. 무작정 따라하기는 이제 조건 검색기로 갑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